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오호리로 나왔습니다. 청호동 방파제에는 삼치가 이제 들어와 가지고요. 혹시 오호리는 삼치가 들어왔나 살피러 왔는데요. 삼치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고요. 작년에 여기서 삼치가 엄청 나왔습니다. 그래서 살피러 왔는데요. 상황은 알 수가 없네요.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고요. 자, 이쪽에서 방파제 쪽에서 몇 분이 찌 낚시를 하시는데 상황은 어떤지 모르겠고요. 자, 멀리 갯바위 쪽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네요. 자, 어제는 3시 이후로 고기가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. 많이 어제 잡혔다고 하는데요. 방파제에서 잡혔는지 갯바위에서 잡혔는지 알 수는 없으나 어서 많이 잡혔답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일단은 방파제를 먼저 왔습니다. 자, 방파제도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방파제 상황은 이만큼 살피고 저기 갯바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한 5, 6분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요 모퉁이 돌아가면 뭐 한두 분 있고요. 자, 이상, 저기 나오는 건 같아요. 한번 가서 봐야 되겠네요. 낚싯대가 휘었는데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빠졌나요? 예, 빠졌습니다. 자, 안쪽에는, 내항 쪽으로는 전갱이 낚시를 하시는데요. 저 통 속에 전갱이를 많이 잡아 놓으셨네요. 자, 고등어는 또 고등어고요. 또 이렇게 낚시를 오셔가지고 또 이 전갱이만으로도 또 만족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<laughs> 또 나름 낚시에 재미를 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뿅 하고 갯바위로 날라왔습니다. 자, 낚시하시는 분들이 한 20여 분은 되는 것 같아요. 자, 어제 3시가 아니고요, 해질녘에 많이 나왔답니다. 해질녘에. 지금 현재는 입질이 뭐 별로 없는 것 같고요. 오면서 쭉 살폈는데, 자, 입질이 없습니다.
자, 밑밥들 뿌리는데요. 뭐 전갱이만 나타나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그런데 히트. 자, 여기 히트. 뭐가 올라나요? 아, 고등어 같긴 한데요. 아, 예, 고등어가 한 마리 전갱이 같아 보이고요. 고등어, 고도리 같아 보이고, 모르겠습니다. 멀어서. 아, 고등어 새끼 같습니다. 좀, 예, 작은 사이즈가 나오네요. 거기 통이 있는데요. 뭐, 신통치 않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자, 오늘 파도는 잔잔한 편입니다. 예, 바람도 별로 안 부는 것 같고요. 일단 낚시 상황은 좋아 보이는데요. 문제는 고기가 없다는 겁니다. <laughs> 자, 전갱이는 많이 있습니다.
다른 데는 어떻게 나와요?
역시 예, 고등어가 사이즈가 작네요. 자, 저기도 한 분이 히트. 뭐가 올라오나요? 아, 학꽁치가 올랐습니다. 학꽁치도 작고, 작년 이맘때면 예, 학꽁치도 큰 놈이 많이 나왔고 고등어도 많이 나왔는데 올해는 숭어도 안 지나갑니다. 아, 여기 작은 숭어들은 좀 오리 갯바위에 많이 나오던데, 아, 대숭어들이 올해는 이제 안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분도 히트. 자, 어제도 저녁에는 많이 나왔다고 하니까 저녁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만조 시간에 한 3시쯤 되는데요. 만조 시간 지나고, 예, 해질녘이 되면, 예, 오늘 또 많이 나오지. 아, 근데 학꽁치는, 예, 잘 나오네요. 저쪽에 학꽁치 낚시하시는 분들은 사이즈는 안 크지만, 예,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금방 오신 것 같아요. 학꽁치 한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?
아침에 왔는데.
예. 여기 모처럼 고기 고등어 큰 거 한 마리 잡으신 분 있네요. 자, 예.
그 상황은 건강보험.
자, 고등어 큰 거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
자, 학꽁치를 한 마리 잡으셨고요. 물에 담가놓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있나요? 살림망에. 자, 고등어가 잘 안 <laughs> 나오는가 봅니다. 고등어 한 마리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사이즈가 그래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자, 고등어 한 마리 있고요. 자, 제가 와서는 저기 한 분이 고등어를 잡으셨고, 자, 학꽁치는 이제, 아우고 너무 달다. 학꽁치가 너무 잡니다.
나 오늘 학꽁치나 처음 해보는 거 갖다 아니 배워가지고 재밌네.
아, 그래? <laughs>
어휴, 어디 갔어 근데?
학꽁치를 떨궜습니다. 학꽁치가 끌려 나오는데요. 아, 너무 작습니다. 아, 어떻게 시간이 흐를수록 커져야 되는데 점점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, 저기 분도 잡았는데 저건 사이즈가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현재까지는 고등어가 귀합니다. 여기 분이 그래도 한 마리 쑥 낚으셨습니다. 자, 대부분 학꽁치 조금 잡고요. 고등어는 뭐 한 마리, 뭐 두 마리 이렇게 갖고 계시고요. 저쪽 옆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는 조황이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늦게까지 있으면 좋을 텐데요. 어제도 4시 넘어서 해질녘에 많이 나왔다고 하니까 저는 또 다른 곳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 살펴보고요. 아, 근데 학꽁치는 잘 나옵니다. 예. 또, 예, 학꽁치 히트. 아, 이번 사이즈 조금 크네요. <laughs> 아, 떨어졌습니다. 아, 떨어져도 바위 위에 떨어져서 놓치지 않았습니다. 자, 옆에 잡으신 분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리 가려고 하는데 또 여기 학꽁치 또 잡으셨습니다. <laughs> 자, 학꽁치를 잡았습니다. 아, 저기도, 예, 학꽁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학꽁치는 잘 나오고 있네요. 아, 예, 저기도 학꽁치 올라왔습니다. 자, 저기 분도 학꽁치. 예, 그 옆에 분도 히트. 예, 낚싯대 보니까 학꽁치 같긴 한데 떨궜나? 모르겠습니다. 떨군 것 같습니다.
예, 떨궜습니다. 고등어로 잡으신 분인데요. 역시나 여기도 조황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고등어 한 마리 있고요. 자, 학꽁치는 잘 잡으시던데? 아, 예, 여기도, 이거 다른 어종 같아요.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습니다. 누워 있어서. 자, 큼직한 놈이 하나 있고요. 자, 학꽁치가 나오기는 하는데요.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. 아, 왜 큰 놈들이 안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파도는 장판이라고 해도 무방할 듯 합니다. 예, 파도는 잔잔하고요. 예, 학꽁치 튀는 모습도 보입니다. 보이는데, 자, 저기 입질이 온 것 같은데요. 자, 저기 끌려오고 있습니다. 예. 예. 그나마 이건 조금 크네요. <laughs> 그나마 이건 조금 커요. <laughs> 자, 지금 시간은 2시 40분입니다. 14시 40분요. 자, 어제도 4시 넘어서 많이 나왔다고 하니까, 예, 학꽁치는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오후 상황에 어떻게 되는지 낚시하신 분들이 제 방송을 보신다면 댓글 좀 달아주시면, 예, 또 고등어, 예. 아, 이제 나오기 시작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자, 금방 잡으신 분이 또 잡으셨습니다. 고등어. 자, 낚시를 늦게까지 하신 분이 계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다른 분들도 정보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